샵은 기미와 여드름, 문제성 피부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. 현재 피부과 시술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초래하신 분들이 많이 오고 계세요. 좀 더 안전하게 또 스트레스도 풀고 그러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계셔서 CIVASAN 제품은 그런데 좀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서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. 시바산은 같이 샵을 운영하시는 친구분이 있는데 그분 소개로 알게 되었어요. 예, 알게 된 계기는 거의 CIVASAN 처음 시작할 때 그쯤 성남에서 첫 교육을 제가 받았었거든요. 네. 현재 샵에서 관리하고 있는 거는 CIVASAN 시조피린 cellular 키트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고객님 홈 care 사용으로는 발삼 키트하고 그다음에 메스크림, 예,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저희 샵 주 고객층이 여드름하고 노화, 탄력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, 특히 여드름도 여드름은 워낙 효과가 좋은 거는 이제 소문나 있지만 노화, 탄력, 주름 그리고 얼굴 축소 윤곽에 적용할 때 시조피린 cellular 키트가 너무나 효과가 좋은 거예요. before after가 확실히 나와요. 정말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에요. 네. 저희 샵 피부는 다 시바산으로 관리를 하니까, 예, 일단은 시바산이라는 브랜드를 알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홍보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덜해도 되니까, 그리고 설명을 많이 안 해도 알고 계시고 오시니까 일이 좀 많이 수월해졌어요. 예. 프로모션 잘 하고 굳이 서울까지 안 오더라도 좀 주시면 좋겠다. <laughs>